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요, 아기가 갑자기 크지 않을 때 어떻게 검, 미국에선 무슨 검사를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틀게 됐어요. 한국에는 근데 한국의 많은 애들은 이게 조금, 음, 어, 상관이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한국에서는 뭐 어린이집을 가건 집에서 어머니가 아이들한테 밥을 해주건 그 seafood, 그러니까 해물이나 아니면은 그 김은 꼭 들어가잖아요. 아니면 멸치라든지 그런 걸 꼭 주기 때문에 이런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저처럼 캘리포니아에서 해물 접하기 좀 어려운 지역, 여기는 아무래도 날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되게 뜨겁기 때문에 해산물 먹는 게 아주 조심스러워요. 실제로 어떤 멕시코 여자가 굴 있죠. 냉동굴을 월마트 같은 데서 사가지고 생으로 먹인 거야. 녹아가지고. 그래도 진짜 사망한 사건이 있었어요. 뉴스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해산물 저도 좀 무서워가지고 우리 새애한테 해산물을 거의 먹이지 않았어요. 팔팔 끓여도 조금 찝찝하고, 그리고 그렇게 냉동을 사면 좀 찝찝하고 맛도 없고 그래서. 근데 문제가 뭐였냐면 우리 새이가 성장률이 되게 높았어요. 저희 분유를 먹일 때는. 근데 어느 순간 성장률이 확 주저앉는데 언제였냐면 그때가 이유식 시작하고 나서부터 성장률이 완전 바닥으로 내리 꼽는 거예요. 안 크는 거예요. 근데 한국과 다르게 미국은 정기 check-up이 있어요. 어릴 때일수록 더 자주자주 봐요. 자주자주 보는데 성장률이 자꾸 이렇게 올라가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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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니까 선생님이 안 되겠다 하시더니 뭐라고 하냐면 저보고 티에스에이치 레벨 검사를 하자는 거야. 이게 뭐냐? 전 잘 몰랐죠. 이 갑상선 호르몬. 아까 이 전에 영상을 제가 만들 때도 소개시켜드렸지만 티에스에이치 레벨은 그러니까 임신을 준비하시는 분한테도 아주 중요해요. 이게 임신을 관장하는 호르몬의 꼭대기 호르몬이라서 이게 되게 중요하지만 아이들한테는 성장을 관장을 한대요. 이게 그러니까 어린이한테는 성장을 관리하니까 되게 또 이게 되게 중요한 호르몬인 거죠. 티에스에이치 레벨은 어? 간단한 피검사로 돼요. 근데 정상인 기준은 오거든요. 임산부의 정상인 기준은 이인데 정상인의 일반인의 정상 기준은 오예요. 우리 새이가 칠인가 팔인가 나온 거예요. 그 미세한 숫자 차이로도 성장률이 이렇게 떨어져요.
선생님이 근데 그러시더라고요. 예를 들어 세이가 십이거나 그러면은 약 이십오짜리를 주는데 이게 너무 수치가 미미하기 때문에 이거를 약을 못 주겠대요. 그 대신 김 한 장을 먹던가 하루에, 그러니까 그 김밥김 스퀘어로 된 거 에이포 용지 사이즈 하나를 주든가, 아니면 멸치를 그 조그만 한 줌으로 잘멸치 있죠? 이만큼 반 줌으로 이렇게 애기를 갈아가지고 이유식에 섞어주든가 하래요. 저는 엄마의 마음으로 사이비 같은 거야. 이게 사기 같은 거야. 무슨, 무슨 선생님이 그런 걸 안내해줘. 그냥 약을 줘야지. 그러다가 만약에 안 들으면 어떡할 거야. 저는 주, 저희 애 갖고 실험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약을 달라. 그냥 약 주세요 그랬어요. 되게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제가 암 환자인데 저는 약이고 뭐가 안 먹으려고 선생님이 수술하자 뭐 하자 그래도 저는 싫어요 싫어요 그러는데, 그리고 자연주의법으로 가려고 하는데 상대가 우리 아이다 보니까 너무 소중하다 보니까 선생님이 그렇게 자연주의를 가르쳐주는데 제가 너무 신뢰가 안 가는 거예요. 무슨 이런 유치한 선생님이 다 있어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선생님 말을 믿고 김을 사가지고 맨날 맨날, 근데 그 김을요 그냥 주진 않았어요. 왜냐면 애기가 먹는 건데 소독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엄마들이 예전에 했던 것처럼 팬을 뜨겁게 달군 다음에 살짝 살짝 이렇게 아무것도 안 넣고 참기름 같은 거 안 바르고 소금도 안 넣고 살짝 살짝 구워가지고, 너무 구우면 이게 타요. 탄 건 또 암을 만들어요. 살짝 살짝 구워가지고 애기를 이렇게 빠스르게 해가지고 김을 빠스르게 해가지고 애기 밥에 넣어가지고 줬는데, 그리고 일주일 후에 재검을 했는데 수치가 사 정도로 확 떨어지더라고요. 효과가 진짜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선생님을 진짜 존경해요. 자칫하면 약을 먹었을 수도 있는데 약을 잘못 먹으면 문제는 뭐냐면 기능 항진이 올 수 있어요. 너무 약이 세가지고. 여러분들도 혹시 아기가 많이 안 크거나 더디게 크거나 그러면은 한국 선생님이 안 가르쳐 주시고 권유를 안 하셔도요, 티에스에이치 레벨 검사 한번 해보고 싶다 해서요. 피검사인데 소아과 아무 소아과나 다 해줘요. 그 간단해요. 비싸지도 않고. 그게 명심하셔야 될 게 오가 정상이에요. 오 미만이어야지 정상이에요. 근데 영 점 몇인지는 까먹었는데 아무튼 영 점 몇 미만은 또 항진이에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일에서 오가 제일 좋아요. 그게 제일 안전빵이에요. 일에서 오 제일 안전빵이니까 꼭 한번 검사를 해보세요, 여러분. 그러면 아기가 왜 그렇게 작은지에 대해서 다른 부분도 이유가 있겠지만 그 부분도 이유가 있어요. 티에스에이치 레벨이 작으면 호르몬이 관여를 잘 못해가지고 애가 성장이 더딘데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티에스에이치 레벨을 그렇게 더딘 상태로 냅두잖아요. 그러면 성장만 늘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 선생님 말이 뭐냐면 어린아기 있죠. 그러니까 음, 십이 개월 미만 아이들이 티에스에이치 레벨이 없는 상태로, 그러니까 되게 딸리는 상태로 쭉 가잖아요. 그러면 기능, 지능 저하가 된대요.
아기가 작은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지능 저하까지 온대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걸 되게 중시해요. 여기 미국에선 티에스에이치 레벨을 꼭꼭꼭 검사를 하더라고요. 정기 체크업마다. 근데 저희 애는 되게 좋았다가 갑자기 성장률이 떨어져가지고 어, 정기 checkup 아닌데 티에스에이치 레벨을 한 번 더 검사를 했는데 그때 확 떨어지더라고요. 아셔야 될 게 뭐냐면 그거는요, 몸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래요. 이거는 섭취를 통해서 가는 거라서 여러분들이 해산물을 안 먹거나 아니면 김을 안 먹거나 멸치를 안 먹거나 아무튼 그런 걸 안 먹고 애들을 안 주고 그러면 애기들 그 티에스에이치 레벨이 고갈이 되면서 성장에도 문제가 나고 결국 더 나아가 지능 저하까지 온대. 그 지능 저하가 오면은요, 티에스에이치 때문에 그 수치 때문에 지능 저하가 오잖아요. 그러면은 못 돌린대요, 선생님 말이. 그러니까 돌릴 수 있을 때가 언제냐면은, 응? 빨리 발견해가지고 빨리 보충을 해주는 수가 제일 좋은 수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오늘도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여러분 안녕.